내일을 위한 창의적인 시각, 승리에 대한 끊임없는 열정, 세계를 향한 혁신적인 도전, 리더십으로 창조하는 행복한 미래, 세계를 향한 새로운 출발. 이치리, 나라한, 한국적 가치를 기반으로 세계를 빛내는 기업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미래를 위해 변화하는 대기산업의 새로운 사명, 리한. 리한이 추구하는 가치는 혁신, 주인의식, 협력, 리더십, 승리에 대한 열정, 정직으로 우리 회사의 창업 철학을 그대로 담았습니다. 리한의 씨아이는 사람인을 형상화하여 늘 새로운 마음으로 미래를 향한 도약을 먼저 준비하는 인재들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끝이 올라간 강인하고 동적인 리한의 워드마크는 글로벌 기업으로 비상하며 정도 경영을 실천하는 리한의 이미지를 시각화한 것입니다. Automotive Perfection은 자동차 부품 회사로서의 자부심과 함께 우수한 연구 개발력 및 품질을 확보하여 무결점의 완벽한 제품을 생산하고 고객의 신뢰와 감동을 위해 최선을 다하는 우리 회사의 굳은 의지를 표현합니다. 힘과 열정, 무궁무진한 잠재력을 의미하는 레드, 침착하고 지성적이며 세련된 느낌의 그레이를 사용하여 끊임없이 새롭게 변화하는 리한을 강조했습니다. 오늘을 넘어 내일에 도전하는 강인한 의지, 국내를 넘어 전 세계인들의 마음을 사로잡게 될 새로운 가능성의 이름, 리한. 이제 리한은 고객과 특별한 가치를 함께하며 오늘보다 더 큰 내일을 창조할 것입니다. 인류의 삶을 더욱 흥미롭고 편리하게 만들어주는 자동차 산업. 미래 성장 동력인 자동차 산업 분야의 세계화를 위해 global leading supplier의 비전을 달성하고 있는 리한. 앞으로도 혁신적인 도전을 하는 리한으로 초일류 자동차 부품 기업을 향해 새로운 영역을 개척할 것입니다.
정상에서 시작되는 새로운 꿈, 세계 자동차 산업을 이끌어갈 위대한 여자. 완벽한 품질과 고객 감동을 실현하며 한국을 기반으로 진정한 글로벌 그룹이 되겠습니다. 리한.
LEEHAN Automotive Protection.